검찰에서 보던 이 국정농단 게이트 관련자들을 할 때 대부분 이게 위증이랑 이걸 많이 뺐거든요.
예.
그게 아마 이런 사태를 대비해서 나중에 모자르면 다시 발, 이걸로 발발을 연장하려고 카드 쓰려는 것 같은데 장시호는 위증도 없고 불수속도 없고 그러니까 내보내줘야 되는 거고.
대비한. 없어. 너무 협조를 열심히 하고.
그리고 이제 지난주 얘기했는데 이재용 부회장은 이재용은 그때 두, 두 번째 영장 받아 다 긁어 모아야 되니까 다 넣었거든요. 그때 위증부터.
아, 팔월 십칠일 지나면 또, 음, 나온다.
그러니까 또 쓸 게 없고. 예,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장시호 씨는 나오는 거고, 그래서 이재용 부회장도 팔월에 나오고 시월에 같이 선고하지 않을까 싶어요. 장시호 씨도 아마 박근혜 전 대통령 최순실 다 같이 선고할 거예요, 그때.
그렇죠. 팔월, 그, 그 이제 시월 십칠일이니까 박근혜 대통령 구속기한 만료는 시월 십칠일.
예. 예. 시월 십칠일이니까요.
예.
아마 시월 십육일, 십오일 때 그냥
그리고 네. 이재용 부회장 만료는 팔월 십칠일.
팔월 십칠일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팔월 십칠일입니다.
예.
팔월 십육일까지.
십육일.
음. 자, 안민석 의원은 그 얘기를 해요. 장시호 씨가 석방되면, 어, 수사나 재판 이런 등등이 전보다 이렇게 여의치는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장시호가 다 털고 협조한 것 같지만 한 삼분의 이는 가린 것으로 보인다.
예. 어.
본인 판단에. 그 무슨 근거로 얘기하니, 얘기합니까?
음.
그리고 제가 물어봤죠. 수도권 내리 사선 의원님 무슨 근거로 얘기하십니까? 그러니까 <laughs> 대답이 명문이에요. 아님 말고.
<laughs> 근데 그렇게 얘기하시는 이유는 뭐 몇 가지, 안민석 의원 같은 경우 워낙 이 사건과 관련해서 처음으로 이제 정유라와 관련된 의혹도 제기를 하셨던 분이고, 어, 뭐 고영태 씨라든가 아니면 노승일 부장과도 개인적으로 만나면서도 말씀 들으신 게 굉장히 많을 거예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본인은 아마 장시호 씨 같은 경우, 특히 장시호 씨도 어쨌든 본인이 잘못한 부분으로 재판도 받고 있잖아요.
예.
동계스포츠영재센터에서 돈도 빼돌렸다는 혐의도 있고, 그래서 자기한테 불리한 거는 적극적으로 얘기를 안 했을 것이다.
음.
그래서 많이 감췄을 것이다. 또 이런 부분도 있죠. 정유라를 그렇게 키우는 데 있어서 롤모델이 장시호였었다.
그랬죠.
예, 그리고 생각해 보시면요.
음.
최순실이 독일에 가 있는 동안 박 전 대통령하고 연락이 안 되니까 누구에게 연락을 했습니까? 장시호에게 연락을 해서 장시호의 어머니 최순득에게 전화 좀 부탁해 달라고 연결을 할 만큼 신복 중에 신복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현재까지 나온 것만 알고 있으란 보장이 없다.
그런데, 음.
아마도 그래서 장시호라는 사람을 풀어주면 지금은 안 되는 게 아니냐라고 얘기를 했겠지만, 근데 반면에 이게 범죄로 놓고 봤었을 때는 명확한 혐의로 놓고 보면 음.
음.
말씀드린 것처럼 동계스포츠영재센터와 관련된 부분이 거의 전부예요. 장시호 본인이 받고 있는 게.
예.
더 이상 다른 것들에 관해서 검찰 입장에서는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무조건 가둬놓기도 또 명분도 없는 것도 사실이에요.
음.
아, 그러니까 뭔가 의심은 가는데 의심이 가더라도 이런 부분에 관해서 다른 증거가 있어서 뭐 장시호 너 왜 이 얘기는 안 해? 라고 하면서 영장을 청구를 해야 되는데 그럴 건덕지가 없는 거죠.
무조건 처벌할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무조건 법치주의 국가에서 어떻게 그럽니까?
예. 백 변호사님, 그런데 네. 이제 우려가 정유라 씨도 구속영장이 기각됐어요.
네.
장시호 씨 석방됐어.
네.
지금까지는 장시호 씨에 대해서 최순실 씨가 섭섭한 마음을 갖고 있었지만
네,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예요.
정유라하고 만나면서 무언가 새로운 가림 작전이 시작되진 않을까 하는 우려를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미 거의 다 드러난 상황이라 뭐 가릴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음, 재산 문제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새로운 사실관계가 터져 나오는데 그거 관련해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걸 가릴 수도 있겠지만 지금 뭐 수사, 수사한 지 벌써 몇 개월 됐나요? 지금 뭐 재판도 거의 중간 정도 진행되는 상황이고 거기다가 지금 정유라 미승 빌딩 있잖아요.
예,
그 나오 그 앞에 기자들 진치고 있거든요.
예,
만나기도 쉽지 않습니다. 장시호 씨하고 만나기도 쉽지 않고요.
예, 음,
그리고 지금 전원에서 뭔가 인멸할 것도 현재는 그리고 정유라 씨 같은 경우에는 물론 굉장히 국민들로부터 비난 많이 받았지만 범죄 가담 정도 이번에 영장 기각되고도 사실 그 부분이 가장 크거든요.
음, 음,
가담 정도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정유라의 롤이 뭐 장시호와 뭔가 뒤에서 얘기를 해서 지금 이 국정농단 사태 뭐 일부를 뭐 덮을 수 있다 수준까지 보는 건 너무 높게 쳐주신 거예요.
아, 음, 크게 안 해도 된다.
그래서 그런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장시호 씨는 어쨌든 지금까지 얘기했던 내용이 상당히 많이, 많은 부분이 나왔다.
그렇죠.
아, 정유라 씨 영장 재청구 지금 들여다보고 있는데, 네. 자, 이제 가능성. 오늘 또 이제 지뢰밭 한번 지나가야 돼요.
저는 검찰 입장에서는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재청구. 분위기 때문에.
영장 재청구를 할 수밖에 없다.
네, 좀 지나서. 그러니까 이제 대신에 지금 뭐 하루 이틀 안에 할 건 아니고요.
음, 예,
추가 혐의를 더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덴마크 당국이랑 얘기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별 문제 없이 진행될 거예요.
예.
근데 그게 대략 한 이 주 정도 걸린다 생각을 하면 이 주 정도 지나서 한 번 정도 영장을 재청구하지 않을까. 근데 이번에 기각되면 큰일이죠. 음. 검찰 입장에서는.
이번에 기각되면 재판하기가 진짜 힘들어지잖아요.
검찰 입장에서는 정말 당황스러운 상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막판까지 고민을 할 것이나 재청구 쪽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만약 기각되면 이재용 재판, 뇌물죄 재판도 휘청한다고 보나요?
뭐 휘청까지는 아닌데요.
음.
그러니까 정유라가 구속이 구속이 되면 좀 생각지 못하게 뭔가 큰 걸 건질 수가 있을 텐데 네, 구속이 되면 정유라 또 멘탈도 무너지거든요.
휘청은 아니면 휘청? 아, 구속이 되면. 아,
근데 불구속 상태에서 소환을 조사하는데 무언가 나올 거리가 있을까? 그런 부분이 있죠.
알겠습니다. 재청구.
하죠, 검찰은.
해요?
재청구하고 기각될 거예요. 저는 그렇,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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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는, 아, 이게 내가 검찰 비난하는 게 아니, 이렇다고 해서 저는 수사가 망가진다거나 검찰이 코너를 이렇게 보진 않아요.
아, 영향은 없다.
왜, 예, 저는 기본적으로 정유라라는 사람의 증언 가치를 굉장히 낮게 보기 때문에 별 뭐, 정유라가 뭐 구속되고 한다 그래서 이 재판이 갑자기 뭐 유죄가 나오고, 뭐 확, 확실한 결과 가지고 있고, 정유라가
음. 삼성과의 관계에선 상당한 증언이 나오지 않을까요?
글쎄요. 그러니까 전 잘 모르겠어요. 전 정유라가 얼마나 알고 있을까 하는 싶은 기본적인 생각이, 근데 제가 거길 두둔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아, 예.
지난주에 정유라 영장 기각한다고 그랬다가 제가 문자 보니까 그냥 욕을 그냥 바가지로 제가 먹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그런 거 욕하면 안 돼요.
근데,
왜냐면 객관적 평가 판단이고.
아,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또 재청구하고 기각될 것 같아요.
예.
아마 그리고 검찰은 기각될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라고도 이번에 재청을 할 거예요.
예.
왜? 우리는 그래도 뭔가 최대한 했다는 거 보여줄 수밖에 없는 게 검찰의 입장이잖아요.
음.
그건 제가 충분히 이해하죠. 그리고 정유라가 기각된다고 해도 해서 야, 이게 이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 공소유지 망가지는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재판이 망가지진 않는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아, 저도 지난번에 어, 최수, 정유라 씨 영장, 아, 기각될 가능성이 꽤 있다?
네.
라고 하자마자 문자 폭탄을 쓰다가 지운 사람들이 막 느껴져.
<laughs>
썬턴을 막상 보내지 못하고.
기운까지 느끼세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차라리 그럴 거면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영장 청구를.
아니, 아니, 판단.
네. 왜냐하면 저는 차라리 그럼 안 하는 쪽으로 할게요.
예, 할까, 안 할까?
왜냐하면 득실을 따져봤었을 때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이제 청구될 거라는 쪽을 강력하게 발부될 거라는 쪽을 강력하게 밀었고 개인적으로 또 말씀도 드렸잖아요.
음, 예, 예,
독일에서 받고 있는 혐의가 이러저러한 것이다.
음,
근데 변명을 하지만 아까 백 변호사도 설명했다시피 결국 영장 청구하면서 사유로 업무방해하고 공무집행 방해만 넣었거든요. 그런 바람에 영장이 안 나왔잖아요.
예. 뇌물죄하고 재산국외 도피 다 뺐죠.
뭐 재산 이런 거 다 뺐으니까. 근데 그러면 시점상 봤었을 때 정유라를 구속을 했었을 때 가장 얻을 수 있는 게 검찰이 최순실에 대한 심리적 압박이라는 부분이 가장 크다라고 했는데 그거를 이미 그 단계를 넘어섰어요.
음, 그렇, 그랬죠.
특검 때는 필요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떤 명분 때문에 지금 김 변호사, 김태현 변호사 얘기한 거는 검찰이 법원에 공을 넘긴다는 거거든요.
예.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죠, 차라리.
음, 알겠습니다. 저도 영장 청구 안 할 거로 보겠습니다. 저는 안 봐도 되는데, 사실. 변호사도 아닌데. 근데 만주 변호사 자격증 받나 봐야겠어.
만주변, 만주변.
너무 잘 맞췄고, 이제 신의주까지 내려온 것 같아.
이건 뭡니까? <laughs>
만주에서 신의주까지. 자, 잠깐만.
예.
간단하게.
예.
고영태 씨가 지금 구속돼 있잖아요.
네.
어, 돈 이천만 원 줬다고 증언한 그 세관 직원.
네.
그분이, 어, 내가 사실 허위, 허위 진술했다라고 하는 작업을 주위에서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풀려나는 건가요?
근데 고영태 씨 같은 경우 그거 말고 본인이 다른 데서 또 투자금 받은 걸로 불법 도박 사이트에 투자를 해서 날렸다.
아,
그게 사기다. 이런 것까지 걸려있는 상황이라서 그것만 가지고 풀려나기 좀 어려워
음, 걸려있기 때문에,
쉽지 않지.
보여요.
예, 조금 괘씸죄로 들어간 듯한,
예. 그러니까 좀 저는 좀 그게 좀 아쉽긴 해요. 그게 사실이라면 예, 좀.
음, 알겠습니다. 자, 어젠가요 재판 때, 육 차 재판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최순실 변호인단 이, 이경재 변호사를 레이저 쐈다는데.
네. 그러니까 딱 한 번 레이저 쐈거든요.
봤어요?
그날, 그날 박 전 대통령, 이제 기자 전원이죠. 박 전 대통령이 연필로 이렇게 계속 종이에다가 재판과 나는 무관하다는 느낌으로 그림을 그리고 지우개로 지우고 하는 장면이 목격이 됐었어요.
예. 예.
그러는 과정에서 무슨 그림을 그렸는지 정확하지 않은데 글씨는 아니래요.
무슨 그림을 그렸어요, 근데?
그림을 그리고 지우고.
아, 부적 쓴 건 아니고.
예, 그냥 뭐 여기 지금 노승일 부장이 나와가지고 거의 전쟁통이었는데 그 와중에 혼자 평온하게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가 딱 한 번 레이저를 쐈는데 그게 노승일 부장한테 쏜 게 아니라 이경재 변호사한테 쏜 거예요.
예. 아.
왜 쐈을까? 그러니까 원래 이제 검찰에서 증인신문하면 그 다음에 변호사들 이제 반대신문하잖아요.
예.
반대신문하는데 유영하 변호사가 먼저 하려고 그러니까 이경재 변호사가 딱 이제 얘기를 하면서 우린 저번에도 노승일 부장 한번 반대신문 했는데 우린 할 게 많지 않으니까 우리가 먼저 하겠다. 라고 하니까 갑자기 가만히 있던 박 전 대통령이 탁 고개를 돌리면서 이경재 변호사에게 레이저를 쐈다라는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사실 박 전 대통령하고 최순실이 지금 현재는 같이 가는 것 같지만 묘하게 입장이 좀 다르거든요.
음. 예.
박 전 대통령은 최순실한테 속았다는 입장이잖아요.
나는 몰랐는데 최순실 쟤가 다 한 거야.
음.
제가 나 쟤한테 속았어. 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제 슬슬 균형이 이제 균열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 박 전 대통령 측에 뭐 소송 기록 보여달라 그래도 좀 보여주지도 않고 무언가 지금 내부에 균열이 있다라는 거를 암시하는 레이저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하. 어, 내부에 균열이 있다?
네, 이제 최순실과 박 전 대통령 측.
일, 일단 레이저는 그냥 쏜 거죠. 기분 나빠서. <laughs> 아까 왜, 아니, 그 왜냐면, 그러니까,
아, 무슨 범죄자 지나가다 총 들고 가다 기분 나빠 아무나 빵 쏩니까?
아니, 원래, 원래 순서는 피고인 일 박근혜, 피고인 이 최서원, 피고인 삼 신동빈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원래 맨 오, 법, 오른쪽부터 박근혜, 최서원, 신동빈 순서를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나름대로 순서를 여기 치고 들어온 거죠.
음. 예.
근데 만약 그게 법리적으로, 아, 이거 우리가 만약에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 우리가 하는 게 정, 법적으로 훨씬 유리하다고 생각되면 이영하 변호사가 나왔겠죠, 나섰겠죠. 아, 순서대로 우리가 먼저 하겠습니다라고. 근데 박근혜 대통령이 샥 째려봤다는 건 그게 아니라 그냥 본인 순서인데 감히 치고 나오니까 그냥 싫어서 본 거예요.
음. 음. 예.
뭐 의미를 알겠어요. 저는 그렇게 보고.
그리고 그림도 다 그렸는데 이제 할 일도 없이 그냥 쫙 쏘고.
야, 씨, 어, 내 차례인데?
<laughs>
뭐야 이거 샥 째려보고 레이저 빡!
아, 예.
어딜 내 차례인데 이거고. 그러니까 별 의미는 없는 거고. 다만 균열은 그건 맞아요. 왜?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 사십 년지기 이러려고 대통령이 했나 사십 년지 다 했으면 난 모릅니다잖아요.
아하. 음.
박근혜 전 대통령 마음속 이거죠. 최순실이 대통령님 아무도 모르시는데 제가 정호성 데리고 제가 안종범 데리고 제가 다 했습니다.
문고리 삼인방 데리고, 어.
예, 저랑 안종범, 정호석이 나쁜 놈이지 우리 대통령은 무관하십니다.
예.
이렇게 얘기해주면 너무 좋죠. 박근혜 전 대통령.
아, 그리고 여러분들 잘 모르지만 제 옆에는 보이지 않는 세력 정윤회까지 같이 합심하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예. 예. 우리가 다 했어요.
예.
어? 대통령 아무도 모르시는 분이세요. 나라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제일 좋죠.
아.
그걸 바라고 계속 자, 최순실은 사십 년직이고 나는 몸, 옷만 갖다 주는 거고 연설만 조금 도움받아 나 이럴 줄 몰라도 이 얘기를 하잖아요.
음. 예.
근데 최순실이 그 얘기를 안 하거든요.
음.
본인도 아무 잘못이 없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 이씨, 왜 저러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균열이 그래서 나, 생기는 거죠.
음.
근데 최순실 씨도 그걸 못해요. 그거 하면 본인이 다 뒤집었어야 되는데.
다 뒤집어 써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본인이 이제 무기징역 사는 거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균열이 생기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주 사회식 재판을 하고 있어요?
네.
왜 이렇게 강행군을 하는 거지?
법원 입장에서는 검찰에서는 주 오 회 하자 그랬어요.
거, 검찰에서는?
그리고 예, 검찰에서 주 오 회 해야 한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워낙 저쪽에서도 주장하는 게 열여덟 가지 혐의도 많을 뿐더러
오호. 열여덟 가지. 그 열여덟 숫자는 그 평생 쫓아다녀. 그건 이상해, 참.
굳이 아, 아, 참.
<laughs>
뭐가 열여덟?
그러니까 우주의 기운이 그래요.
예.
우주의 기운이 그렇게 쏠려 있는 것 같고요.
음.
근데 문제는 열여덟 가지면 혐의가 많으면 인정할 거 빨리빨리 인정을 해야 되고 또 다 공범이니까 다른 공범에 대한 재판들도 많이 지금 진행이 되었습니다.
예.
그 다른 재판에서 나온 얘기도 그냥 아 재판에서 나오고 우리 증거로 씁시다라고 동의만 해주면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어요.
예.
박 전 대통령이 그거 다 동의 안 해주는 거예요.
음.
주 사 회도 한다니까 이것도 너무 많아서 우리는 기록 볼 시간 없으니까 이거 기록을 미리 볼 시간이 없으니까 법정에서 다 보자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주사위가 되는 거고, 그다음에 지금 유영하 변호인이 증거, 증인신문하겠다고 신청한 계획서를 백 명이 넘고 그냥 아예 십일월까지 하자고 못 박아놨어요.
백 명이 넘는다면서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시월 십육일 날 우린 못 나간다는 거예요.
예.
시월 십육일로 못 끝낸다. 일단 풀어주고 봐라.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 받겠다. 이거예요. 아예 대놓고.
아, 지금 법, 검찰에서는 시월 십육일까지 재판을 끝내고 그때 선고를 하자 라는 작전인데 유영하 변호사는 무슨 얘기냐.
예. 예, 그렇죠. 근데 못한다.
십칠 일 구속기간 만료.
예.
추가 기소 뜰래 띄울려면 띄우고 말려면 말고.
그렇죠.
그럼 우리는 나가야 되겠다.
나가야죠. 나가면 어떻게 되냐.
나가야죠? 거기에 동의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게
<laughs>
아무튼 이상하게 복수를 하세요.
아, 한 방에, 한 방에 가는군요.
이상하게 복수를 하세요.
자, 만 개의 댓글이 지금, 만 개의 댓글.
마음에 있는
야, 진짜 너무하십니다.
에?
근데 나가는 순간 정말 복잡해지는 게 불구속 상태가 되면 재판 날짜 마음대로 잡기도 어려워집니다.
예. 복잡해지죠.
그러니까 재판이 언제 끝날지가 몰라져 버리는 거예요.
아, 야,
당장 나가서 어, 저 오늘 재판 날짜인데 아침에 발목을 삐끗했어요.
검찰에서 보던 이 국정농단 게이트 관련자들을 할 때 대부분 이게 위증이랑 이걸 많이 뺐거든요.
예.
그게 아마 이런 사태를 대비해서 나중에 모자르면 다시 발, 이걸로 발발을 연장하려고 카드 쓰려는 것 같은데 장시호는 위증도 없고 불수속도 없고 그러니까 내보내줘야 되는 거고.
대비한, 없어. 너무 협조를 열심히 하고.
그리고 이제 지난주 얘기했나 이재용 부회장은 이재용은 그때 두, 두 번째 영장 받아 다 긁어 모아야 되니까 다 넣었거든요. 그때 위증부터. <laughs> 그러니까 또 쓸 게 없고.
아, 팔월 십칠일 지나면 또, 음, 나온다.
예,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장시호 씨는 나오는 거고, 그래서 이재용 부회장도 팔월에 나오고 시월에 같이 선고하지 않을까 싶어요. 장시호 씨도 아마 박근혜 전 대통령 최순실 다 같이 선고할 거예요, 그때.
그렇죠. 팔월, 그, 그 이제 시월 십칠일이니까 박근혜 대통령 구속기간 만료는 시월 십칠일.
예. 예. 시월 십칠일이니까요.
예.
아마 시월 십육일, 십오일 때 그냥
그리고 네. 이재용 부회장 만료는 팔월 십칠일.
팔월 십칠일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팔월 십칠일입니다.
예.
팔월 십육일까지.
십육일.
자,
본인이 잘못한 부분으로 재판도 받고 있잖아요. 동계스포츠영재센터에서 돈도 빼돌렸다는 혐의도 있고.
음.
그래서 자기한테 불리한 거는 적극적으로 얘기를 안 했을 것이다. 그래서 많이 감췄을 것이다. 또 이런 부분도 있죠. 정유라를 그렇게 키우는 데 있어서 롤모델이 장시호였었다.
그랬죠.
예, 그리고 생각해 보시면요.
음.
최순실이 독일에 가 있는 동안 박 전 대통령하고 연락이 안 되니까 누구에게 연락을 했습니까? 장시호에게 연락을 해서 장시호의 어머니 최순득에게 전화 좀 부탁해 달라고 연결을 할 만큼 신복 중에 신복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현재까지 나온 것만 알고 있으란 보장이 없다.
그런데, 음,
아마도 그래서 장시호라는 사람을 풀어주면 지금은 안 되는 게 아니냐라고 얘기를 했겠지만, 근데 반면에 이게 범죄로 놓고 봤었을 때는 명확한 혐의로 놓고 보면 음.
음,
말씀드린 것처럼 동계스포츠영재센터와 관련된 부분이 거의 전부예요. 장시호 본인이 받고 있는 게.
예.
더 이상 다른 것들에 관해서 검찰 입장에서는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무조건 가둬놓기도 또 명분도 없는 것도 사실이에요.
음.
아, 그러니까 뭔가 의심은 가는데 의심이 가더라도 이런 부분에 관해서 다른 증거가 있어서 뭐 장시호 너 왜 이 얘기는 안 해? 라고 하면서 영장을 청구를 해야 되는데 그럴 건덕지가 없는 거죠.
무조건 처벌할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무조건 법치주의 국가에서 어떻게 그럽니까?
예. 백 변호사님, 그런데 네. 이제 우려가 정유라 씨도 구속영장이 기각됐어요.
네.
장시호 씨 석방됐어.
네.
지금까지는 장시호 씨에 대해서 최순실 씨가 섭섭한 마음을 갖고 있었지만
네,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예요.
정유라하고 만나면서 뭔가 새로운 가림 작전이 시작되진 않을까 하는 우려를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미 거의 다 드러난 상황이라 뭐 가릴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음, 재산 문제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새로운
안민석 의원은 그 얘기를 해요. 장시호 씨가 석방되면 어, 수사나 재판 이런 등등이 전보다 이렇게 여의치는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장시호가 다 털고 협조한 것 같지만 한 삼분의 이는 가린 것으로 보인다.
예. 어.
본인 판단에. 그 무슨 근거로 얘기하니, 얘기합니까?
음.
그리고 제가 물어봤죠. 수도권 내리 사선 의원님 무슨 근거로 얘기하십니까? 그러니까 <laughs> 대답이 명문이에요. 아님 말고.
<laughs> 근데 그렇게 얘기하시는 이유는 뭐 몇 가지, 안민석 의원 같은 경우 워낙 이 사건과 관련해서 처음으로 이제 정유라와 관련된 의혹도 제기를 하셨던 분이고, 어, 뭐 고영태 씨라든가 아니면 노승일 부장과도 개인적으로 만나면서도 말씀 들으신 게 굉장히 많을 거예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본인은 아마 장시호 씨 같은 경우, 특히 장시호 씨도 어쨌든
예.
사실관계가 터져 나오는데 그거 관련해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걸 가릴 수도 있겠지만 지금 뭐 수사, 수사한 지 벌써 몇 개월 됐나요? 지금 뭐 재판도 거의 중간 정도 진행되는 상황이고 거기다가 지금 정유라 미승 빌딩 있잖아요.
예.
그 나오 그 앞에 기자들 진치고 있거든요.
예.
만나기도 쉽지 않습니다. 장시호 씨하고 만나기도 쉽지 않고요.
예. 음.
그리고 지금 전원에서 뭔가 인멸할 것도 현재는, 그리고 정유라 씨 같은 경우에는 물론 굉장히 국민들로부터 비난 많이 받았지만 범죄 가담 정도, 이번에 영장 기각되고도 사실 그 부분이 가장 크거든요.
음. 음.
가담 정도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정유라의 롤이 뭐 장시호와 뭔가 뒤에서 얘기를 해서 지금 이 국정농단 사태 뭐 일부를 뭐 덮을 수 있다 수준까지 보는 건 너무 높게 쳐주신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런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크게 안 해도 된다.
네.
그리고 장시호 씨는 어쨌든 지금까지 얘기했던 내용이 상당히 많이, 많은 부분.